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첩보 수집 능력과 암살 능력을 가진 정보기관 이스라엘의 모사드.
My father, Stefan Gold, was the youngest unit commander in Mossad. David Peretz had his twenty-ninth birthday while on the mission, or dead.
나치 출신 죽음의 의사 보겔을 쫓는 모사드 요원들의 활약상을 담은 영화 언피니시드입니다.
Became known by a name which defiles the annals of medicine. The surgeon of Birkenau. Her greatest pain.
모사드 요원이었던 노년의 레이첼.
And in the simple act of facing the monster. This book is dedicated to my inspiration, my mother.
레이첼은 삼십 년 전 나치 전범 보겔 박사를 생포하여 이스라엘 법정에 세우겠다는 임무를 부여받았지만 실패하고 맙니다.
Now from behind. Where have you come?
이 영화의 원제는 The Debt, 즉 빚입니다. 역사 몰래, 자식 세대 몰래 남겨두었던 빚은 반드시 이자가 붙어 되돌아온다는 당연한 진리 앞에 노령의 레이첼은 이 빚을 청산하기로 마음먹습니다.
Why did you come? No, I shouldn't have talked to him.
언피니시드는 빚을 물려주지 않으려는 기성세대의 사명감과 책임감, 그리고 삼십 년의 세월이 지났어도 끝나지 않은 임무는 끝까지 완수해낸다는 진정한 정보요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I, I won't tell him anymore.
너 정말 이럴 거냐?
사건조사 철저하게 밝혀내고 책임자를 처벌하라! 국정원 대선 개입 국정조사 실시하라!
이천십삼 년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아주 흔한 광경입니다.
한국 대학생 삼 차 홍삼민강입니다. 지금 즉시.
혹시 공연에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오셔서 공연을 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대학생 시민 촛불 문화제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큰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희는 그저 대한민국의 근간인 민주주의가 흔들리고 그러한 사태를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모여서 목소리를 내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 보고 종북이라고 합니다.
후회하고 있다면 후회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국정원 사건 한마디로 줄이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국정원의 진정한 몸통이 몸통이 바로 박근혜이고 역겨운 한 통속이라는 사실은 더 이상 말하기 입이 아플 지경입니다. 이렇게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앉아있는데도 뻔뻔하게도 대한민국 대표 행세를 하고 있는 박근혜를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 촛불들을 꺼버리려는 개수작을 벌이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그렇게 시간제 일자리가 좋으면 바로 지금부터 대통령직부터 시간제로 바꿉시다. 이제 시간 다 됐으니 방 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저도 박근혜를 끌어내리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촛불 이대로 끝날 것 같다. 그렇게 보도가 나갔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주위를 한번 둘러보십시오. 잠깐 주위를 한번 둘러봐 주십시오. 자, 여러분 우리가 식어가고 있는 거 맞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죠?
성역 없이 수사하라!
구속하라! 국민들이 분노한다! 민주주의 수호하자!
여기저기 이름도 생소한 단체들이 난립을 합니다. 철없는 아이를 앞세운 부모와 이미 지쳐버린 아이.
우리 국민은 속았습니다, 여러분. 특별법을 만들어서 국정원장의 허가 없이도 그들을 수사할 수 있어야 대한민국의 정의가 세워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귀티나는 홍익표 의원이 저기 나와 계십니다. 일어서세요. 국정원을 개혁하자, 개혁하자, 개혁하자.
저는 다시 돌아왔다. 어, 선수에서 감독으로 <laughs> 변신. 네. <laughs> 이 사건은, 국정원 사건은 어느 여당, 야당의 문제가 아니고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우리 국가의 근간을, 민주주의라는 근간을 뒤흔드는 정말 뭐 헌정유린, 뭐 국기문란 이런 사건 맞아요. 그래서
진보당은 국정원으로부터 지난 일 년 동안 가장 집중적인 공격을 받아온 당사자이지만 저와 진보당은 팔월 십오일 십만 촛불을 제안드렸습니다. 길게 갈 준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국가정보원은 국가공작원으로 이름을 바꿔야 될 정도로 엽기 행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국정원의 제일, 이의 국기문란 사건을 보면서 대한민국은 없고 대한민국 국격도 사라졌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도 안중이 없습니다. 오로지 국정원 직원들의 명예와 사기 진작을 위해서 이 엄청난 국가안보에 필요한 이 기밀 문서를 공개했다는 원칙은 없고 반칙만 있었습니다. 국가 이익은 없고 국정원 조직을 사수하려는 그런 욕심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국정원은 반드시 바로잡아야겠습니다.
삼 차 촛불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수많은 광주 시민들과 노동자, 청년 학생들을 비롯한 각계층 군중이 참가했습니다.
북한의 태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대통령 선거 개입 의혹과 이천육 년 남북 정상회담 공개 등 남한 사회에서 국정원을 둘러싼 논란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이 또다시 국정원 폐지를 주장하며 남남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집회에서 발언자들은 정보원이 민주화를 유린하고 부정선거, 정치공작을 일삼았다고 단죄하면서 정보원의 행위에 남조선 국민뿐 아니라 해외 동포들도 격분을 금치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알고 보니 박근혜는 정보원이 뽑은 대통령이었다고 하면서 그들은 국민의 힘으로, 촛불의 힘으로 현 정권을 퇴진시키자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매체들은 올해 초부터 현재까지 국정원의 대선 개입 의혹을 박근혜 대통령의 독재 권력 강화와 연계시키면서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남조선 씨비에스 방송에 의하면 민주화를 위한 전국교수협의회가 괴뢰정보원의 정치 개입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괴뢰 정보원의 대선 개입과 수뇌상봉 담화록을 공개로 남조선 당국이 민간 기만을 위한 음흉한 사기극에 매달리고 있다.
단체는 정보원이 선거에 조직적으로 개입한 것은 심각한 정치문란 행위라고 규탄했습니다. 정보원이 정치 개입 사건을 덮어보려고 남북 순회 상봉 담화로까지 공개한 반민주적이고 몰상식한 행위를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고 주장하면서 단체는 이번 사건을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괴뢰 정보원의 목적은 파쇼 독재 통치의 반기를 들고 나선 진보 세력을 분열, 와해시켜 집권 유지에 유리한 발판을 닦으려는 것이다.
구일 남조선 케이비에스 방송은 남조선 인민들이 정치권을 가장 부패한 집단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남조선 인민들 속에 동족에 대한 극도의 적대감을 고취하여 더욱 높아가는 통일 기운을 말살하려는 데 있다.
남조선의 해당 기관이 지난해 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전 지역의 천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지금 온 남조선이 정보원을 단죄 규탄하는 각계 항의투쟁으로 들끓고 있는 소식, 그리고 최근 일본에서 날로 깊어지는 대조선 적대 의식과 민족 배타주의의 엄중성과 위험성을 폭로 규탄하는 글을 실었습니다.
온갖 악행을 일삼아온 악명 높은 괴뢰정보원은 당장 해체되어야 한다.
신문은 또한 육이오 칠이칠 반미공동투쟁몰관의 즈음에서 베닌과 우크라이나에서 연대성 집회가 진행되고 러시아 단체가 호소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은 피로써 쟁취한 민주주의에 대한 모독이며 우리 국민에게 자행한 대국민 전쟁이다.
이것은 저들의 범죄 행위에 대한 외부의 비난을 모면하고 민심의 이목을 딴 데로 돌려 파쇼 독재 통치를 어떻게 하나 지탱해보려는 파렴치한 궤변으로서 남조선 인민들에 대한 우롱이며 우리에 대한 용납 못할 도발이다.
국정원 개혁은 유치한 기만극이라는 논평을 통해 남조선 각계가 주장하는 바와 같이 정보원은 개혁할 것이 아니라 완전히 해체하는 것이 마땅하다.
괴뢰 정보원은 파쇼 독재 통치의 총본산이며 반공화국 모략 대결의 본거지이다.
조선중앙통신사 보도 주체 백이 이천십삼 년 이월 십이일 평양.
독재 권력의 들러리가 되어 아나무인격으로 날치는 정보원을 그대로 두고서는 유신 독재의 부활도 막을 수 없고 민족의 화해와 단합도 실현할 수 없다. 정보원의 해체는 시대적 요구이며 남조선 민심의 한결같은 의지다. 그렇습니다. 이쯤 되면 국정원을 흔드는 세력, 가히 짐작을 하고도 남습니다.
한평생을 수놓아 오신 어버이 우리 장군님, 수령님 사랑하시던 인민, 수령.
대한민국 정보기관 국가정보원, 바로 국정원입니다. 국정원은 국가전력을 수립하기 위한 최고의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통해 국정운영에 필요한 자료를 통수권자와 해당 부처에 제공합니다. 국가와 민족에게 헌신하는 정보기관은 존경받아야 마땅합니다. 국정원은 자부심과 신뢰를 가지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야 할 것이며 국민들 또한 그 길을 걷는 국정원을 응원할 것입니다. 멈춰버린 안보 불감증. 대한민국은 현재 몇 시입니까?